넷째 날입니다. 성전에 오신 예수님. 구원 이야기의 긴장감이 존재한다. 하나님의 임재, 셰키나, 그리고 임마누엘이라고 하는 어절들이 보이는데요. 우리가 쉽게 이해할 수 있습니다. 구속하는 일에는 긴장감이 있다. 무슨 긴장인지 본문에서 확인하고요. 그 긴장을 드러내는 것이 셰키나와 법궤이다. 그런데 새 성전이신 예수님께서 오셔서 구속의 진정한 모습을 보여주셨다. 이야기해주고 있습니다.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모든 구원의 이야기 가운데는 긴장감이 존재합니다. 무슨 뜻입니까? 하나님은 우리가 그분과 누렸던 이전의 교제를 회복하기 원하시고 우리에게 가까이 다가오기를 갈망하십니다. 그러나 죄인이 그분의 면전에 나온다면 그들은 멸망하고 말 것입니다. 이 두 상황을 긴장감이 있다고 표현하는 것입니다. 다윗은 다음과 같이 이야기합니다. 주는 죄악을 기뻐하는 신이 아니시니 악이 주와 함께 머물지 못하며, 그리고 오직 나는 주의 풍성한 사랑을 힘입어 주의 집에 들어가 주를 경외함으로 성전을 향하여 예배하리이다. 첫 줄에서는 하나님은 죄악을 기뻐하는 신이 아니시라고 이야기하지만 두 번째, 세 번째 줄에는 그럼에도 불구하고 주의 풍성한 사랑으로 나는 주의 집에 들어가겠다라고 말하는 것입니다. 과연 이 말하는 대로 우리도 그렇게 생각하고 있는지요? 우리 역시 그렇게 기대하고 있는 바입니다. 그 기대가 우리 자신에게도 약간의 두려움, 긴장감을 전해주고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중간 부분에 그 해결 방법을 이야기하고 있는데요. 학개서를 읽으라고 합니다. 이 장. 모든 나라의 보배가 이르리니 내가 이 성전에 영광이 충만하게 하리라. 은도 내 것이요 금도 내 것이니라. 이 성전의 나중 영광이 이전 영광보다 크리라. 내가 이곳에 평강을 주리라. 학개서의 예언을 읽었는데요. 갑자기 두 번째 성전이 건축되고 있을 때 학개 선지자는 둘째 성전은 이전 성전보다 더 영광스러울 것이라고 놀라운 약속을 했습니다. 사실 지금 두 번째 성전을 짓고 있는 것입니다. 근데 둘째 성전은 이렇게 하면서 둘째 성전에 대한 예언을 하고 있습니다. 솔로몬이 첫 번째 성전을 봉헌했을 때 이스라엘 자손이 가나안으로 가는 길에 함께 하셨던 하나님의 임재인 셰키나의 영광이 성전을 가득 채웠기 때문에 제사장들이 선체로 그들의 봉사를 계속할 수밖에 없었습니다. 그런데 지금 두 번째 성전을 짓고 이 두 번째 성전이 봉헌되었을 때는 예레미야가 말한 대로 하나님의 보좌를 상징하는 언약궤는 더 이상 그곳에 없었습니다.
하나님의 실제적인 임재가 성전을 가득 채우는 일도 없었습니다. 가슴 아픈 일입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학개는 약속을 하기를 둘째 성전이 첫째 성전보다 더 영광스럽다고 이야기하는 것입니다. 따라서 첫 번째 성전은 솔로몬에 이어진 성전과 그 성전의 허물어짐과 재건함과 그 모든 과정을 연결시켜서 첫 번째 성전이라고 부르고요. 둘째 성전은 다름 아니라 이제부터 소개하는 것이 둘째 성전입니다. 세 번째 부분에 둘째 성전에 대해서 이야기하는데요. 성육신 하신 하나님인 예수님께서 육신을 입고 직접 임재하신 것은 둘째 성전이었습니다. 하나님께서 휘장 뒤에서 나오셔서 친히 우리 중 한 사람이 되시고 이 깨어진 세상에서 우리와 함께 하셨습니다. 하나님의 아들이 인자가 되셨기에 우리는 그분의 얼굴을 보고 음성을 들으며 그분께서 부정한 나병 환자를 만지시고 그를 온전케 하신 것 같은 일들을 볼 수 있게 되었습니다. 하나님은 우리를 당신께로 이끄는 대신 우리가 있는 곳으로 오심으로 우리가 당신과 더 가까이 있게 하셨습니다. 그분이 친히 우리에게 내려오신 것입니다. 성경은 예수님에 대해서 다음과 같이 이야기합니다. 보라, 처녀가 잉태하여 아들을 낳을 것이요 그의 이름은 임마누엘이라 하리라 하셨으니 이를 번역한 즉 하나님이 우리와 함께 계시다 함이라. 이 말은 당연합니다. 우주의 창조주께서 우리 가운데 거하실 뿐 아니라 우리를 위해서 죽기까지 자신을 낮추셔서 우리와 함께 하셨습니다. 때문에 이 말은 복음 중에 복음입니다. 교훈은 다음과 같이 전하고 있습니다. 둘째 성전은 여호와의 영광의 구름으로가 아니요 그 안에 신성의 모든 충만이 육체로 거하시는 하나님, 곧 육신으로 나타난 바 되신 하나님의 임재로 영광을 받았다. 당신의 지상봉사의 시기 동안 그리스도께서 몸소 임재하심으로 영광을 받은 이것 때문에 둘째 성전의 영광이 첫째 성전보다 우월하였다. 나사렛 사람이 성전 마당에서 가르치시고 병 고치실 때 만국의 보배는 과연 당신의 성전에 오셨었다라고 전하고 있습니다. 넷째 날을 요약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성전에 오신 예수님이라고 하는 제목으로 다룬 주제는 둘째 성전이 되셔서 하나님의 영광으로 임하셨던 예수님에 대해서 이야기를 했습니다. 세 가지를 이야기했는데요. 죄악과 함께 못하시지만 가까이 다가서기를 원하시는 하나님 때문에 구속사에게는 긴장감이 있다. 셰키나 언약궤도 없이 성전은 그렇게 재건되고 또다시 재건되었지만 둘째 성전을 기다릴 수밖에 없었다.
그리고 둘째 성전은 성소 휘장 뒤에서 하나님의 임재로서 영광으로서 나오셔서 친히 우리와 함께 하신 예수님, 그 임마누엘이 둘째 성소이다 라고 이야기를 끌어왔습니다. 질문해 보겠습니다. 우리 공동체에는 여전히 하나님의 임재의 표상에 셰키나가 있고 또 하나님의 말씀의 궤인 언약궤가 함께 합니까? 둘 중에 무엇이 지금 남아있는지, 둘 다 다 남아있는지 확인해 보시길 기대해 봅니다.